연장도 올해부터 가입 조건 변경된 거로 적용돼서 현재 보증금 금액으로는 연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올해 전세 만기인 분들은 연장하지 말고 보증금 받고 다른 집 구해서 이사 가세요. 안녕하세요, K컴입니다. 오늘은 이제 컴퓨터 채널에서 왜 부동산 이야기를 하나 할 텐데, 제가 코로나 때 2년 정도 부동산 일을 했었습니다. 그때 지인 동생 신혼부부 권리 분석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 지인 동생 전세 사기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집 권리 분석하면서 위험하니까 계약하지 말라고 말을 했었는데 계약을 했더라고요. 작년 11월에 1일 발생된 건데 저한테는 바로 연락을 안 주고 연말 모임 때 만나서 얘기를 해줬습니다. 당연히 그 부동산 직원 전화 안 받고 부동산 문 닫혀 있었습니다. 지인 동생 부부는 보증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었지만 임대인이 잠수를 타서 만기 2개월 전까지 퇴실 의사 전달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허그에서 지급 거절로 안내를 받았다고 합니다. 연장은 당연히 임대인이 잠수니까 안 되고 전세 대출은 연장을 해줬는데 이자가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일단은 어떻게 말을 해줬냐면 총선 때까지는 기다려보고 총선이 끝나면 방향을 정해보자고 말을 해놨습니다. 2018년, 2022년 전세 사기 사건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돈을 못 돌려받았고 포기하거나 경매에 참여를 해서 매입하는 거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정부에서는 LH에서 매입 후 보증금 상환받는 방식, 전세 대출을 주택 구입 대출로 변환해서 세입자가 매입하는 방식, 마지막으로 그냥 놔두는 방식, 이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것 같은데 이번 전세 사기 사건들은 경매 진행도 멈췄고 세금도 이제 후순위로 밀렸기 때문에 두 번째 방식으로 정부가 방향을 잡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일단 이놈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돌려받기는 힘들고 뉴스에서 말하는 총 금액만큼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명의만 빌려주는 대가로 한 집당 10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 받았을 겁니다. 예를 들면 보증금이 3억이라고 하면 비율은 다 다르겠지만 건축주가 2억 5천, 분양사가 5천 이렇게 둘이서 나눠 가지는 거로 계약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분양사가 명의만 빌려주는 임대인을 돈 주고 구해오고 부동산한테는 전세 계약을 하면 수수료를 많이 준다고 광고를 합니다. 이 수수료가 통칭 R이라고 하고 R 하나당 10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대 5천만 원까지 주는 것도 제가 봤습니다. 화곡동에 있는 빌라였어요. 그리고 R을 모르는 부동산도 많고 R 준다고 하면 계약을 안 하는 부동산도 있기 때문에 부동산 유혹 자제 부탁드립니다. 은행도 참 문제입니다. 3억짜리 집을 구입하려고 하면 DSR, LTV, DTI 하면서 존나 깐깐하게 보고 대출은 적게 해주면서 전세로 들어간다고 하면 조건을 널널하게 보고 대출을 80%나 해줍니다. 이게 같은 집인데도 매매냐 전세냐 따라서 차이가 심하게 납니다. 전세 사기가 임대 3법 전까지는 18년, 20년 사건들 때문에 은행들도 깡통 전세 대출 안 해주면서 사기가 점점 줄어들고 있었는데, 특히 임대 3법 중 임대사업자는 보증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한다. 이것 때문에 2021년부터 미친듯이 다시 부활했습니다. 그래서 2023년에 어마어마하게 전세 사기가 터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축주, 분양사, 은행, 부동산 이렇게 조직해서 세입자 돈이랑 세금 훔쳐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또 있습니다. 임대사업자 보증보험 가입하려면 감정평가서를 받아야 하는데 시세평가하는 감정평가사도 한 통속이었습니다. 그래서 뉴스 보시면 분양사 감정평가사가 구속되었다고 나오기도 합니다. 현재 보증보험 자금이 부족해서 지급 조건들이 점점 빡세지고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경기 점점 안 좋아지고 있고 주택시장 붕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처럼 보증보험 가입 조건 또 변경될 수 있습니다. 연장도 올해부터 가입 조건 변경된 거로 적용돼서 현재 보증금 금액으로는 연장이 안 됩니다. 연장을 하려면 임대인과 협의해서 가입 조건에 맞게 보증금을 낮추고 차액은 돌려받는 방식으로 해야 할 건데 아주 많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올해 전세 만기인 분들은 연장하지 말고 보증금 받고 다른 집 구해서, 기억나는 손님들 중에 몇 분 계시는데 1년하고 몇 개월 뒤에 청약 당첨된 집으로 들어가야 하니까 중간에 잘 나올 수 있는 집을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 500만 원인가 800만 원인가 준다고 해서 다른 부동산 통해서 그 위험한 집 계약하셨어요. 그리고 1년 정도 지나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빨리 다른 세입자 구해달라고 전화가 왔었습니다. 다른 분은 A방 가지고 여기저기 부동산 돌아다니면서 A방 계약하며 지원금 얼마 주냐고 역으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역시나 위험하다고 저는 이제 다른 집 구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중에 윗분이랑 똑같이 전화 오셔가지고 똑같은 말씀 하셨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부동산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민감한 부분까지 다 알려드리고자 하고요. 그래서 제목을 방 찾기부터 이사 나갈 때까지로 정했습니다. 최대한 세입자 입장에서 유리한 부분으로 말씀해 드려보고 어느 정도는 임대인 입장에서도 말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자격증 없고 재작년, 작년 시험에서 떨어졌습니다. 강의 연장만 몇 번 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그리고 만기가 다가오시는 분들. 다음 방찾기부터 이사 나갈 때까지 1화는 광고 사이트를 통해서 실제 매물을 찾는 법부터 어떤 부동산을 방문해야 하는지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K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